띠부씰 공개 타임. 여기는 문경 돌리네 습지. 진짜 너무 아름다워요. 우! 여기는 국내 유일한 돌리네 습지입니다. 돌리네가 뭐냐고요? 석회암이 빠지면서 지형이 내려앉으면서 그릇 모양 되는 지형을 돌리네라고 합니다. 와우. 돌리네 습지는 비가 왔을 때 물이 증발하거나 바닥으로 스며들어서 물이 사라지게 되어 있습니다. What? 하지만 문경 돌리네 습지는 테라로사 지형으로서 물이 안 빠지는 세계적으로 희귀한 경우라고 합니다. 근데 물은 어디로 사라진 거야? 문경은 돌리네 습지 중에서 논농사가 가능한 곳입니다. 다음엔 쌀빵을 준비해야겠다. 도전! 문경 돌리네 습지에는 멸종위기 종을 포함해서 총 동식물 731종이 서식하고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그 중에서 수달도 있어요. 수달이면 물, 물이면 꼬부기. 도전! 돌리네 습지 전망대! 와! 습지 탐방로는 1시간 정도 예상하시면 되고, 도전! 띠부씰 공개 타임! 그 전에 10월 29일 30일에는 문경 돌리네 습지 축제가 있다고 합니다. 루부도, 뽀뽀라. 아, 중복이네. 똥손 발동인가? 마지막은 좋은 것! 습지의 기운을 받아서 제발 좋은 거, 좋은 거! 오! 거북왕! 습지하고 어울리는 게 나왔네. 금손 죽지 않았어. 다음엔 어디를 갈까요? 이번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지금까지 한국인 제이였습니다. 후!